아니 왜 자꾸 달아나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다고 자꾸 달아나. 나 그냥 살고 싶다고. 아, 괜찮아. 좋은 게 아니라도 괜찮으니까 제발 달아나지 마. 어떤 이야기일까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다면 북한댁의 이야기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댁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북한댁의 저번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아, 그 영상을 제가 너무 급하게 편집을 해서 부족한 부분이 정말 많이 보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뜻한 댓글을 남겨주시고 또 재밌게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아, 제가 오늘은 그 이야기 보따리 속에서 발이 달린 집을 꺼내 갖고 왔어요. 네, 발이 달린 집. 어제 어떤 분이 댓글로 남겨주셨더라고요. 발이 달린 집 캠핑카. <laughs> 그런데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캠핑카 역시도 발이 달린 집이잖아요. 네. 그 저희 동네에도 실제로 발이 달린 그 캠핑카가 <laughs> 어, 있어요. 네, 그 캠핑카 휴양지가 있는데 언제든지 갈 수 있다라는 그런 여유가, 네, 아예 못 가는 그런 부작용도 생기는 것 같아요. 가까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갈 수 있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 <laughs> 지금까지 한 번도 못 갔거든요. 어, 이사 가기 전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다른 데 가면은 여기를 일부러 찾아와야 되는 거잖아요. 네. 아, 그 발이 달린 집은요, 제 마음속에 생겨난 거였어요. 음, 그 마음속에 발이 달린 집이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다면 북한댁의 이야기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제가 처음 여기 우리나라에 딱 시집을 오고 나서 제일 먼저 간 곳이 어, 최전방 군인 관사였다고 했잖아요. 군인 관사에서 이제 딱 어, 살기 시작을 했는데 남편이 안에다 다 도배도 하고 이렇게는 했지만 어, 주방에 그 싱크대라든가 화장실이라든가 이런 게 너무 열악해가지고 어, 저희가 정말 화장실 욕조가 사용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음, 그래서 그 위에다 세탁기를 올려놓고 사용할 정도로 그렇게 좁았어요. 정말 그런 공간도 너무 좁았고, 그리고 싱크대도 너무 오래돼가지고 당장 부서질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었거든요. 아, 그랬는데 이제 그래도 이제 그 집에서 살아야 되잖아요. 어, 그리고 저한테는 이제 고래등 같은 기와집이나 뭐 평수가 넓은 그런 집이 중요했던 건 아니었거든요. 남편만 내 곁에 있으면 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저는 사실 그 좀 낡고 그리고 작은 집이라고 해도 따뜻하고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아, 여기서 이제 살면서 나의 모든 정성을 쏟아서 이 집에다가 아기자기 꾸미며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에게는 그 첫 번째 집이 정말 중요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싱크대가 그렇게 더럽고 좀 상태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수세미를 가지고 계속 닦은 거예요. <laughs> 열심히 닦아가지고 광을 내가지고 반짝반짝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음, 그 제가 아는 군인 가족 언니가 와가지고 야, 싱크대 새로 샀어? 어머, 너무 반짝반짝한다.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제가 싱크대를 아예 그냥 새 거로 만들어 버렸어요. 손으로 이렇게 닦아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제 하루에 방도 여섯 번씩 닦을 정도로, 그 정도로 정말 집을 광이 나게 제 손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정성스럽게 관리를 했던 거예요. 비록 낡은 집이긴 하지만 저희 남편과 제가 알콩달콩 사는 그런 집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공간이 너무 소중했거든요. 그렇게 정성을 막 쏟아보면서 이쁘게 살고 있었는데 아, 갑자기 저희가 살던 그 동을 허문다는 거예요. 너무 낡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아니, 내가 이렇게 정성을 쏟아부은 집에 지금 허물고 나가라는 거야? 정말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리고 또 그때는 이제 제가 온 지 일 년 조금 넘은 시점이어가지고 아기도 어렸거든요. 그래서 저희 보고 이사 나가라는 <laughs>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그 동에, 어, 이제 한 세 개 동을 다 허물었거든요. 그 동에 살던 군인 가족들 다 나가라고, 예, 이사를 가라고 했던 거예요. 국방부에서. 어, 그러면서 이제 그 나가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군인 관사를 주지는 못하고 이러니까 민간인 아파트에서 살게끔 해주는데, 어, 전세를 대출해주는, 무이자 대출을 해주는 그런 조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전세 대출금이 최소 한도가 있고 최고 한도가 있는데, 어, 최소 한도는 이천만 원이었고 최고 한도가 오천만 원이었거든요. <laughs> 그런데 저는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저희 남편이 이제 받는 거였는데 저희 남편도 이제 그걸 잘 몰랐던 거예요. 최소 한도 이천만 원이 최고 한도인 줄 알고 그 이천만 원만 받은 거예요. 어차피 국방부에서 계약을 하면은 거기다가 이제 그 전세 그 주인한테다가 바로 넣어주고 이런 조건이었는데 저희는 이제 그걸 몰라가지고 이천만 원에 맞는 그런 집을 찾았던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오천만 원짜리 집을 찾아서 좋은 데로 갔는데 저희는 이제 몰라가지고 어, 그것도 좋다고 이러면서 아 그래 뭐 어쩔 수 없이 이사 가자 뭐 이러면서 집을 돌아보고 이랬는데 저는 이제 온 지 일 년 조금 안 된 사람이라 어, 이 사회의 물정을 더 모르는데 남편 역시도 잘 모르는 거예요. 이제 군인이다 보니까 아파트를 구해본 적도 없고 부대에서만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 저희 둘이서 같이 집을 찾는데 그 이천만 원에 맞는 집을 찾다 보니까 나온 거예요. 근데 이제 빌라에 있는 그런 집이었어요. 오 층에 있는 집이었는데 계단으로 돼가지고. 네. 그랬는데 이제 안에 딱 들어보니까 되게 뭐 도배도 잘 해놓고 깨끗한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그 겉모습만 보고 저희 남편이랑 저는 어 이거 괜찮다, 그냥 여기서 살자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두 번째 살림을 또 펼친 거예요.
그랬는데 어머, 살면서부터 그 집에 문제가 하나하나 <laughs> 나오는 거예요. 그 엘피지 가스통을 배달시켜야 더운 물이 나오고, 또 오 층이라서 그 계단이 어 뭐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계단을 올라가는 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게 동쪽이라서 <laughs> 햇빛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겨울이면은 그 창문을 다 가려야 될 정도로 너무 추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일러 그 가스통을, 엘피지 가스통을 저희가 이제 배달시켜서 충전을 해서 보일러를 사용을 해도 따뜻하지가 않은 거예요. 아, 그 아이한테 찬물로 샤워를 시킬 때도 있었어요. 음, 그리고 더 정말 안 좋았던 거는 그 오 층에서 살았는데 사 층, 삼 층에 사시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 하수구가 역류를 하면은 다 저희 집으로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 하수구 역류하는 그 더러운 그 구정물들이 막 저희 집 주방으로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에 막 그 구정물이 다 이렇게 흘러가지고, 예, 그걸 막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제가 밤에 막 열한 시에 그걸 퍼내고 닦고 막 이런 적도 몇 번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힘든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하게는 어, 그렇게 힘든 상황이 있어도 남편이 제 곁에 없으니까 그게 정말 힘든 거예요. 아, 나 이러려고 결혼을 했나? <laughs> 그런 생각이, 왜 내가 여기 와서 이러고 혼자서 애를 키우면서 이러고 살고 있지? 어, 그런 생각이 막 불쑥불쑥 올라오면서 너무 우울한 거예요. 그래도 이제 어, 남편한테 표현을 안 했어요. 그 집에서 그렇게 힘들게 살면서 표현을 안 했거든요. 남편은 훈련이라든가 근무소 이런 기간이 많으니까 그 집에서 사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오로지 저와 아이만 그 집에서 정착을 하면서 살았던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그런 게 막 힘든 거예요. 여름에 또 비도 새고 <laughs> 이래서 이게 정말 하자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그 계약 기간을 이 년을 꼭 맞춰야 된다 해가지고 아니 방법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어 이래가지고 둘이서 그냥 거기서 이렇게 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살다가 아, 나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계약 기간이 끝나면 그 군인 관사에 남편한테 이야기해서 다시 들어가자. 군인 관사 그 우리가 살았던 그 동 말고 다른 동으로 가면 되지 않겠냐. 이래서 또 남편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laughs> 그랬더니 남편이 그래 알았어. 저희가 그때는 이제 신혼이었고 해서 뭔가 돈을 모아놨거나 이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대출을 받아가지고 할 그런 생각을 안 했거든요. 무조건 그냥 군인 관사에 들어가서 살자 이 생각만 하다 보니까 그 계약 기간이 딱 끝나고 나서 바로 또 남편이 이제 군인 관사 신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나왔던 그 관사 내에 다른 동으로 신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도 됐더라고요. 그래서 세 번째 아파트 이제 또 받아가지고 군인 관사로 다시 들어간 거예요. 아, 그래. 이게 훨씬 나아. 이래가지고 이제 그 군인 관사에서 또 정착을 했어요. 다시. 세 번째 이사인 거잖아요. 음, 그렇게 이제 막 했는데, 어머. <laughs> 아니 도대체 왜 이, 저한테는 그렇게 집이 발이 달린 것 마냥 도망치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 저희가 이제 새롭게 들어간 그 군인관사 그 새로운 동에 예, 또 리모델링을 한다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그 독신자 숙소로 리모델링을 하기 때문에 그 두 개 동에 있는 사람들 다 나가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아니 이놈의 집은 도대체 발이 달린 것도 아니고 왜 나한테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지? 왜 자꾸 나를 나가라고 그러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는 이제 중국에서 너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불안하게 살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오면은 한 곳에 정착하면서 오래 살겠다 이런 마음으로 살았거든요. 그냥 남편만 있으면 되고 저는 이제 남편의 아내로서 뭔가 잘하면 된다 이런 생각만 했는데 집이 저를 그렇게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것도 관사가 제가 이제 원해서 이사 나가겠다, 뭐 더 좋은 집으로 이사 가겠다 이런 것도 아닌데 여기저기 자꾸 옮겨 다니게 만드는 거예요. 아니 세 번째를 갔는데 그 세 번째도 또 나가라고 하니까 제 입장에서는 너무 이제 화가 나고 그때 나 이 집이라는 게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냐 막 이런 생각이 이제 정말 우울증이 왔었어요. 그 집 때문에. 그랬는데 어, 저희가 이제 나가야 되잖아요. 나가야 되는데 그때 남편이 딱 이제 훈련 기간이래 가지고 어, 당장 집을 어떻게 알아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저 역시도 이제 온 지 얼마 안 되니까 뭘 잘 모르고 남편 이름으로 뭔가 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해줘야 되는 남편이 이제 훈련 가고 그때는 전화 통화도 할 수가 없었어요. 훈련을 할 때는 전화를, 전화기를 다 꺼놓기 때문에 보름을 나가 있어도 전화 통화가 안 되거든요. 저는 막 미치겠는 거예요. 연락도 안 되고 아, 아이하고만 있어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이제 다 막 이렇게 알아서 가는데 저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거기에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 그 철거를, 예, 리모델링을 하려면 그 철거를 해야 되잖아요. 저희하고 또 다른 집 두 집만 남은 거예요. 예, 그 집도 이제 부사관 가족이었는데 저, 저희처럼 이제 세댁이었어요. 그 집도 이제 뭔가를 잘 몰라가지고, 예, 거기서 이제 빨리빨리 준비를 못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구가 남았는데, 두 동에 두 가구만 남았는데, 아니 그 철거하는 아저씨들이 와가지고 막 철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하는데 막 그 다다다다다 이런 기계 소리, 그 철거하는 그 기계 소리 때문에 아침 일곱 시에 집을 나와야 되는 거예요. 못 있겠는 거예요. 애기는 그 소리가 너무 시끄러우니까 이러고 앙 하고 울고 있지. 그래서 저 정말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네, 그래서 그 스트레스로 인해 가지고 우울증이 오더라고요. 나는 응? 좋은 집 그리고 뭐 아주 좋은 환경에 살겠다고 원한 것도 아니고 그냥 마음을 붙일 수 있는 그런 곳을 원했던 건데 집은 왜 이렇게 자꾸 나를 피해 달아나는 거지? 아, 나를 왜 이렇게 단련시키는 거지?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리고 오로지 남편 하나만 믿고 왔는데 결국엔 그 남편의 직업 때문에 제가 계속 이렇게 옮겨 다니는 거예요. 그때 이제 그렇게 하면서 제가 어디도 갈 데가 없잖아요. 막 아침 일곱 시에 나오면은 애를 바로 어린이집에 보낼 수도 없는 상황이고 또 여섯 시까지는 집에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고 이러니까 어디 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차에 집착을 하게 된 거예요.
자동차에 이제 아이랑 같이 이제 그 철거 다 끝날 때까지 이사 가기 전까지 계속 그 자동차에 이렇게 생활을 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철거가 끝나면은 이제 집으로 올라가고 또 철거 막 하는 그 시간이 되면 내려와서 차에 가만히 있다가 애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음, 그 자가용이 없었으면은 저는 어디 가 있었을까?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는 저의 모든 것을 다 받아주는 것 같고, 어, 차는 저를 그렇게 막 다른 그 군인 관사처럼 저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고 이러니까 어, 언제든지 제가 앉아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 차에 한동안 엄청 집착을 많이 했었어요. 차가 없으면 막 불안할 정도로, 예, 그랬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가 네 번째로 또 그 다른 동으로 이사를 간 거예요. 그것도 이제 그 군인 관사 그 아파트 단지 내에 또 다른 동으로 간 거예요. 음, 그리고 지금 또 다시 이제 한번 또 이사를 해서 지금 군인 관사에 살고 있거든요. 이렇게 제가 이제 아파트 단지 내에서만 어, 세 번을 이사를 다닌 거예요. 그리고 같은 지역에서만 다섯 번 이사를 다닌 거죠. 그래서 전입신고 하러 가야 되잖아요. 그럼 멋대로 가거나 이럴 때면은 어머 왜 이렇게 한 동네에서 이사를 이렇게 많이 다니셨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몰라요. 어, 제가 사는 집은 발이 달렸나 봐요. 계속 그렇게 달아나네요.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제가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아이러니인지. 이거 북한에 있을 때는 자유로운 거주 이동이 안 되기 때문에 한 곳에서 계속 살아야 했거든요. 싫던 좋던 한 곳에서 계속 살았어야 하는데 여기 오니까 거주 이동을 쉽게 막 할 수 있으니까 어머 그렇게 막 옮겨 다니니까 제 마음이 막 이렇게 그 진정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뭔가 이렇게 차분하게 제가 이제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막 옮겨 다니니까 그게 진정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정착하는 거에 조금 더 힘들었어요. 그 집 때문에. 그때 제가 이제 우울증이 잠깐 왔었거든요. 그 집을 자꾸 반복적으로 이사하다 보니까 어, 그 중국에서 살면서도 좀 불안했던 그게 계속적으로 또 이어진 거잖아요. 남편을 만나기 위해서 또 불안했던 그 과정이랑, 예, 그런 게 겹치면서 이제 집까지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불안이 커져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우울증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우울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직접 이제 찾아갔어요. 그 정신건강센터인가 그런 데 찾아가가지고 이제 제가 심리 상담도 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별로 심한 건 아니었지만 왠지 그런 우울증을 방치해 놓으면은 제, 제 마음의 병이 커져가지고 그 우울증이 저를 삼켜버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가가지고 이제 신청을 해서 그 상담도 받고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이 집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세상 사는 동안 제가 잠깐 세상의 것을 빌리는 거지 제가 죽을 때 갖고 가거나 뭐 어떻게 할 게 아니잖아요. 여기 그 집에 저의 모든 것을 집착하면서 살 그런 필요는 없겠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진 것에 감사하면 되는 것이지 그렇게 내 거라고 욕심을 부리면서 마음의 병을 얻을 필요는 없겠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렇게 조금씩 이렇게 마음에서 그런 집착 같은 것들을 다 내려놓게 되니까 다른 게 채워지는 거예요. 저를 사랑하는 마음이 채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누구보다도 밝게 살면서 가진 것에 감사하고 있어요. 아, 오늘은 이래서 좋고 내일은 또 저래서 좋을 거고. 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발이 달린 집에 관련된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아, 정말 가끔은 그런 생각을 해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왜 나한테 이런 역경들이 많았던 거야. 어? 남들은 한두 번밖에 이사를 안 가는 걸 나는 왜 그 동네에서 이렇게 다섯 번씩이나 이사를 가게 된 거지? <laughs> 이러면서 예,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그런 역경이 있는 이유가 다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걸 이제 저희가 또 잘 이겨냈잖아요. 제가 겪는 모든 그런 자, 크고 작은 그런 고난과 힘듦은 뭔가 다 지금은 저한테 이제 좋은 약이 된 것 같더라고요. 예. 필요 없는 그런 경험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모든 그것에 감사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는 제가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다면 북한댁의 이야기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